나 혼자 산다 이별편.
예, 나 혼자 산다의 공식 일 호 커플입니다. 우리 전현무 씨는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대상도 타고 사랑도 이루고, 예, 부끄러움을 견디지 못하고 혜진 씨가 먼저 들어가셨고요. 어, 나래 씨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? 녹화 분위기가?
아, 사실 똑같아요.
네.
똑같은데 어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좀 까먹을 때도 있는데 저는 모르겠는데 이시언 회원님이 약간 좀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녹화 분위기가 바뀌었냐고 하는데 뭐 기안팔사님도 똑같고 저도 똑같은 거 같고 헨리도 똑같은데 이시언 회원님이 약간 좀 눈치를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
네.
아, 전 아무래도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.
좀.
혹시나 이번 주는 무사히 넘어갔지만 혹시 다음 주는 또 이 둘 사이가 어떨까?
무슨 걱정이에요? 뭐 그런 얘기를 해요.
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냐고 물으셨잖아요.
예, 네, 네, 네.
저는 그렇다라는 거죠. 저는 그럴 수 있죠.
아, 그러실 수 있죠, 시언 씨도. 예, 예.
왜냐하면 제가 저도 올해
시언 씨 연애는 큰 이상 없으시고요.
예? 저요? 저는 있어도 사실 큰 문제가 없잖아요.
아, 예, 예.
예, 사실 이 사내 연애라는 것이 사실 또 직장 내 연애라는 것이 다른 또 동료들에게 혹시나 그렇죠.
아, 그렇죠. 예.
예. 아무튼 저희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. 저 달심 누나의 성, 달심의 성격도 알고 현무 형의 성격도 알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 주에는 다른 분위기가 그런 걸 걱정합니다.
혜진 씨랑 늘 얘기하는 거는 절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헤어지게 된다. 헤어지는 것도 아이템으로 나갑니다. 나 혼자 산다 이별편.
정, 정말, 정말 이 프로 방송인, 아, 이 프로 방송인, 아, 정말
아 그게 그게 리얼이에요. 우리는 나 혼자 사는 프로지 연애하는 프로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예, 그 이십 넘을 거예요.
지금 이로써 지금까지 약 사십칠 분간 진행했던 기자간담회는 모든 게 의미가 없어졌고 이거 하나 기사로 확실히 나가겠네요.
네,
헤어져도 나 혼자 산다 해서 헤어진다. 저,
이십 넘을 겁니다 시청률.
아,
예,
전현무 충격 발언,
그럼요.
네네.
그럼 저희가 봐도 하죠.
충격 발언.
어머머머 어떻게 저 오빠 좀 봐. 막 이렇게 보면서.
예, 헤어지는 과정을 이제 코멘트하는 거죠.
<laughs> 맞아.
<laughs> 앉아가지고.
앉아가지고.
<laughs>
자,
막 한 명 울고 있고 막 그러겠네요. 뭐.
전현무의 눈물. 아, 좋습니다. 제가 이런 것까지.